곧 지금 여러분이 계신 이 인스파이어 아레나에서 저의 첫 콘서트도 여는데요. 퍼포먼스 상을 받은 만큼 정말 볼만한 무대, 그리고 계속해서 보고 싶어지는 무대를 열심히 준비할 테니까요. 앞으로 보여드릴 무대들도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헤어 메이크업 스타일리스트 선생님들도 너무 감사드리고요. 항상 저희 무대 이렇게 멋지게 꾸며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따 있을 퍼포먼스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 원더 진짜 사랑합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보이넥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K-팝의 강점은 퍼포먼스죠. 특히 열심히 만든 퍼포먼스에 관객이 환호할 때 아티스트는 엄청난 희열을 느낀다고 하더라고요.
그건 관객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무대 위의 퍼포먼스가 한치의 오차도 완벽하게 딱 맞아떨어질 때 보는 관객분들도 짜릿하시겠죠?
네, 그렇게 우리를 짜릿하게 만든 베스트 퍼포먼스, 올해의 여자 수상자는요?
2024 멜론 뮤직 어워드 베스트 퍼포먼스 여자 에스파.
완성도 높은 퍼포먼스로 짜릿한 카타르시스를 선사하는 에스파. 올해 최고의 퍼포먼스 여자 수상자입니다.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에스파입니다. 저희가 올 한 해 동안 세 번의 곡으로 이렇게 컴백을 해서 여러분을 찾아뵙게 됐는데요. 우선 베스트 퍼포먼스 상이니만큼 우리 퍼디팀 언니들 너무너무 고생하셨고, 안무 짜주신 우리 레나쌤이랑 그리고 라치카 분들, 그리고 킹키 선생님, 그리고 등등 여러 힘을 우리 여진쌤까지 많이 시안 작업해주신 댄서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곡 많이 사랑해주신 우리 마이들 항상 너무 고맙고 더 열심히 하는 에스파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항상 우리를 너무 진심으로 응원해주시는 우리 마이들 너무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되게 저희도 알고 있으니까 우리 오래오래 봅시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에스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데이식스가 감사하게도 이번 2024 멜론 뮤직 어워드에서 탑10과 밀리언즈 탑10을 수상하게 됐다고 합니다.
올 한해 발매된 음원 중 누적 성적이 뛰어난 팀 행세는 탑10에 녹아내려요. Welcome to the Show, Happy까지 저희 모두 총 3곡이나 포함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네, 거기다 지난 9월에 발매된 밴드에이드 앨범은 발매 24시간 내 100만 스트리밍을 달성해 멜론의 전당에 올라 밀리언스 탑 10까지 수상하게 되었다는 기쁜 소식까지 전해들었습니다.
아무래도 저희 음악이 이렇게 큰 사랑을 받을 수 있었던 건 저희의 모든 순간에 함께해준 우리 마이데이 분들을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보내주신 사랑과 관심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말로도 이 감사함을 다 전하기에는 부족하겠지만 지금까지 해온 것처럼 앞으로도 모든 분들이 행복해질 수 있는 음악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2024 멜론 뮤직 어워드에서 탑10과 밀리언스 탑10을 수상했다고 합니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한 해 동안 제 앨범 많이 사랑해주시고 제 음악 들으시면서 힘내주신 모든 listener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는 또 열심히 작업해서 여러분께서 아이유가 좀 가물가물해지기 전에 제가 또 빨리 좋은 음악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한 해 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